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저희들을 깨우셔서 주님의 전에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하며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예배를 통하여 깨달아질 수 있는 거룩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축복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 저희들 무엇보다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주님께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어디에 가든 주님이 어디로 인도하든 주님만을 따라갈 수 있는 주님의 믿음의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곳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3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제가 주는 성경책인 구약성경 신약성경 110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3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10페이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clears throat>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지난 토요일 날 우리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말씀드리지 못했던 특별 새벽 예배 마지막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사마리아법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사마리아법은요, 응급 상황에서 선의로 타인을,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들을 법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법률로 사마리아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이 만들어지게 된 것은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도와줬는데 의도하지 않은 그 피해로 인하여서 법적인 책임을 져주기 위해서 이 사마리아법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것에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행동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그 의도가 있습니다. 미국에도 이 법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주마다 법이 다릅니다. 프랑스에서는 도움 의무법이 포함되어 있어서 응급 상황에 도움을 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처벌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캐나다에도 이 법이 있고 한국에도 비슷한 법이 있습니다. 응급 의료에 관한 그 법률에 따라서 일반인이 선의로 제공한 응급 조치에 법적으로 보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조금 특이하게 전문가인 사람이, 의사나 간호사가 어려운 사람을 도와줬는데 그 의료 과실 책임을 따를 수 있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참 이것이 왜 이렇게 했는지 좀 궁금하기는 한데, 어쨌든 이러한 법이 만들어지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사람에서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등장한 사마리아 사람, 실제적으로 있는 사람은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입니다. 혹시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본문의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를 만났고 그 강도들이 이 사람을 때려서 거의 죽을 만큼 때려가지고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아 갑니다. 이 사람은 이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혼자 일어설 수 없는 사람이죠. 이때 제사장이 길을 가다가 이 사람을 보았으나 피해서 지나갔고, 두 번째 사람이 지나간데 레위인인데 이 사람도 보았으나 레위인도 보았으나 그냥 지나가게 되어지고, 마지막으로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다 이 사람을 보고 그에게 가서 그를 안고 그에게 물과 포도주로 그의 상처를 싸매어주고 그를 자신이 타고 왔던 말에게 태워서 여관으로 가가지고 여관 주인에게 맡깁니다. 그리고 데나리온 둘을 주는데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에 얼마 가치가 있다 그랬죠? 한 노동자의 품삯이라 그랬어요. 그럼 이틀 동안 일한 그 품삯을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이 사람을 돌보아줘라 라고 부탁을 하고요. 돈이 더 많이 들면, 비용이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그 비용을 다 지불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바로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누가 봐도 사마리아 사람은 좋은 사람이에요. 우리 다시 본문의 내용을 다시 처음부터 좀 살펴보기 원하면, 이 쓰러진 사람이 지금 장소를 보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그 길에 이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무슨 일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지 성경에서 말씀하지 않고 있어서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지만, 어떤 성경학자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다가 여리고로 가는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역시 이건 추측일 뿐이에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기 때문에 성전에서 예배하고 여리고로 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의 핵심은 쓰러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가 아니라 지금 이 사람이 어떤 일을 당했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은 강도를 만나서 어려움을 당했고 혼자 일어설 수 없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 쓰러져 죽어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쓰러져 있는 사람을 첫 번째로 본 사람이 제사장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제사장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제사를 제정하시면서 제사를 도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택한 자가 바로 제사장입니다.
제사장도요, 기름 부음을 받아야 제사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종인데 지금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갔다라는 거지요. 두 번째로 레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레위 지파는요, 야곱의 셋째 아들로 레위의 아들의 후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후에 성막을 만드시고 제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면서 특별하게 선택하신 지파가 바로 레위 지파예요. 그래서 민수기 3장 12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장자 대신에 레위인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제 말만 들으면 레위인과 제사장의 어떤 차이가 없을 것 같지만 차이는 있습니다. 제사장은 아론과 그의 직계 후손들이고 성막에서 제사를 직접 제정하며 집례하는 특별한 직무를 가졌고요. 그리고 레위인은 제사장 이외의 모든 레위 지파 사람들이 성막과 예배를 위하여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바로 레위인인 거예요. 제사를 직접 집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동일한 건 예배를 위해 섬기는 자들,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을 위하여서 섬긴다라는 것은 동일하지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갔다라는 겁니다. 물론 나름 이들에게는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사장은 유대교 율법에 따라서 부정한 것을 만지면 의식적으로 부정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부정한 것을 만지게 되어지면 성전에서 봉사하는 그 기간을 일정 시간 동안은 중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쓰러진 사람이 죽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 그를 만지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추측이에요. 근데 이 율법은 레위인에게도 적용이 되어집니다. 나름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성경에 그 이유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왜 첫 번째 사람이 지나가다가 보고 그냥 갔다, 두 번째 사람이 지나가다 보고 그냥 갔다 얘기 안 하시고 정확하게 직분을 얘기하셨잖아요. 제사장, 레위인. 여러분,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제사장과 레위인의 마음과 그들의 중심을 다 아십니다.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피하는 자들이 아니라 개인적인 목적과 이익에 조금 이것이 부당하다, 귀찮게 되어진다, 이러한 마음으로 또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만 선한 일을 행하는 이들에게 지금 예수님은 그들을 아주 정확하게 지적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율법을 완성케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지요. 예수님은 율법을 중요하게 여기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율법은 사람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을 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을 다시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율법학자들은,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들은 사람보다 율법이 우선이 있어서 모든 것을 율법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율법으로 정죄했던 거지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그때에도 예수님은 바리새인들로부터 공격을 당하셨어요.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먹다가 주워 먹다가 비난을 받아요. 왜냐하면 안식일에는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러한 공격을 받을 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너희들은 소가 빠지면 소를 건지는 애들이지 않냐. 소는 그렇게 귀하게 여기면서 사람들을 낫게 해주는 것, 먹는 것에 대해서 어찌 그렇게 율법을 어겼다라고 이야기하냐고 예수님은 지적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주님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다 아시는 겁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적인 마음과 행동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에 지나간 사람 누구라고 했습니까? 사마리아 사람이라 했어요. 세 번째 사람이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정확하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직분이 아닙니다. 어떤 포지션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잖아요. 어디에 살고 있는 사람이다. 왜 예수님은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셨을까? 여러분, 지금 쓰러진 사람은 유대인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아니에요. 같은 유대인도 도와주지 않을 사람을 지금 사마리아 사람이 도와줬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난 예배 때에 언급드렸던 것처럼 이 유대인과 사마리아의 관계가 어떻습니까? 좋지 않아요. 이 유대인과 사마리아의 관계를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때 바로 이스라엘의 그 분열 왕국 때에 아수르로 인하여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할 때 아수르의 포로 정책은 데리고 간 것이 아니라 아수르 사람을 북이스라엘 지역에 데리고 와서 결혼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아수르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이 결혼하여서 낳는 민족들, 그래서 순수하지 못하다라고 여겼던 거지요. 남유다도 바벨론으로 인해서 멸망을 당하고, 하지만 그들은 다 모두가 바벨론으로 끌려가지요. 이때 따라간 청년, 우리가 잘 아는 청년이 바로 다니엘이라는 청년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70년의 시간이 끝나고 이들은 순수 유대인이 그대로 돌아와서 이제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는 그 가운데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도와주겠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도 함께하겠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너희들은 순수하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은 같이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화가 나서 바벨론에게 연락을 취합니다. 왕에게. 지금 저들이 성벽을 재건해서 바벨론을 어떻게든 공격하려고 합니다라는 모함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공격을 합니다. 느헤미야와 함께 사람들이 성벽을 재건할 때, 그래서 한 손에는 창을, 무기를 들고 한 손에는 공사를 하는 일을 벌인 것들도 바로 이 사람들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했어요. 이때부터 마찰이 있었던 것이고, 유대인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동물보다 못하게 여겼고요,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때 천국에 대해 가르치시고 사람들과 함께 하실 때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갈 때 제자들이 의아했던 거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멀리 시간이 오래 걸린다 하더라도 사마리아는 피해갔던 거예요. 그만큼 관계가 좋지 않았어요. 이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이 지금 딱 사마리아 사람이 쓰러져 있는 이 유대 사람을 도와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보다 더 낫다, 더 착하다, 더 괜찮다, 이것을 보여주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죠. 지금 이 비유의 말씀이 왜 하게 되어지는지 그 이유를 좀 봐야 됩니다. 바로 25절 말씀부터 보면요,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지금 선한 의도가 없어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어요. 악한 의도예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공격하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처럼 이 율법학자도 내가 저보다 낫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시험하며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히려 역으로 질문합니다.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율법학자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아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했습니다. 정답이죠. 이 내용만 보면 정답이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세요. 야, 네 대답이 옳도다 하시면서 말씀하신 것이 이를 행해라, 그러면 살리라 해요. 그런데 이 율법학자는요, 자기를 옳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뭐라고 질문하냐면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실 사마리아 사람에게만 예전에는 집중을 했었는데 이번에 말씀을 묵상할 때에는 율법 교사에게서 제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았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말라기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시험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합니까? 라는 그 말씀을 보면서 사실 우리도 늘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거죠. 의심하는 것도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율법교사의 그 시험, 예수님을 시험하는 모습이 저에게도 보이고, 또 마지막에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나를 옳게 보이려고 했던 모습들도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에 지식적으로 아는 것들 너무 잘 아는데 행함이 없는 것, 나타나지 않는 것, 머리로는 잘 알고 있는데 열매가 없는 모습을 보면서 아, 율법학자가 딱 나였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이 말씀하시는 것은요, 이웃에 대해 가르쳐 주시기 위해 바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비유의 말씀이 끝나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생각에는 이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물으세요. 율법학자 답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지식적으로만 머리로서만 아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는 것도요, 우리가 지식적으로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 예수님은 이러한 일을 행하셨어, 성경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 이것을 알기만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알기만 한다면요, 바리새인, 사두개인, 율법학자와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알면 알수록 머리만 커져서 교만해져요. 행할 수 있어야 돼. 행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겸손함을 가지고 주님 말씀하신 이 말씀을 우리 지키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만나게 하신 이웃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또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이웃이 되어주는 사람은 또 누구입니까? 우리도 이 유대 사람처럼 쓰러져 있고 넘어져 있고 혼자 일어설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사람을 우리에게 붙여주셔서 우리를 일으켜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작은 사랑을 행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요즘도 유행하는지 모르겠지만요, 한동안 SNS 유행처럼 퍼진 작은 친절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행하는 모습들이었는데요.
식당에 가서 계산을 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것만 계산하지 마시고요, 제 뒤에 오는 저 차야 사람 것도 같이 계산해 주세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 주세요. 좋은 일을 다른 사람에게 이어주세요. 이 말만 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이것이 계속 연속으로 다른 사람, 원래 자기가 페이하는 거 이미 다른 사람이 앞에서 계산했잖아요. 그럼 자기도 페이해야 되는데 이미 공짜로 먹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아, 그럼 제 뒷차 계산해 주세요. 제 뒷차 계산해 주세요. 이러한 친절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작은 행동이 연쇄적으로 퍼지면서 누군가의 마음에 따뜻함을 줬지요. 미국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학생이요, 왕따를 당하는 어려움을 당했어요. 근데 한 크리스찬 학생이 이 소년에게 다가가서 점심시간에 같이 앉아서 식사만 해줬는데 이것이, 이 작은 행동이 점차 점차 다른 학생들에게 영향이 되어져서 이 학교 내에서는 친구 없는 사람이 없도록 하자라는 무브먼트 운동이 시작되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작은 사랑, 작은 사랑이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던 오병이어의 기적도 한 소년의 작은 헌신이 기적을, 축복을 많은 사람들이 받게 되었다 했지만 사실 이 아이의 작은 사랑이 큰 변화를 일으킨 모습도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작은 사랑이요, 하나님은 어떠한 일을 행하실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사랑이 어쩌면 사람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작은 사랑 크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여유가 있고 내가 누군가에게 좀 인정을 받을 때 그때 내가 사랑을 베풀겠다가 아니라 사실 우리는 작은 사랑 할 수 있어요. 교회 안에서 할 수 있는 작은 사랑이 무엇이겠습니까? 인사만 잘하셔도 좋아요. 보시면서 웃음만 주셔도 좋아요. 아, 반갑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예배하면 기쁨입니다. 또 작은 사랑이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그 작은 사랑, 여러분들의 기도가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 청년들, 학생들 다 느끼는 거잖아요. 아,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나를 사랑해 주는가. 좋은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해 주고 슬픈 일이 있을 때 함께 울어줄 수 있는 더드림교회 성도가 그냥 우리 교인이 아니라 아, 가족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어지는 이 작은 사랑이 놀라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작은 사랑은 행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마트에서 누군가 무거운 물건을 옮길 때 도와드리는 것도 작은 사랑이에요. 저는 자주는 못하지만 가끔은 어떤 분이 마트에서 물건을 싣고 그 카트를 갖다 놓는 것이 어려울 땐 그냥 제가 가서 제가 가져다 놓을게요 하고 도와드린 적도 있어요.
여러분, 이 작은 사랑이 사람을 바꿀 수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예요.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가 있다면 여러분 가서 이와 같이 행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자리는, 이 사랑을 베푸는 자리는요, 가정 안에서부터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요, 여러분들 일하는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 모든 자리에서 작은 사랑, 하지만 이 작은 불꽃이 하나님은 큰 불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 받은 사랑을 나눔으로 큰 변화를 일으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에요, 주님, 저희들 이번 특별 새벽 예배를 통하여서 작은 것이 절대로 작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작은 것을 통하여 큰 열매를 맺으시는 주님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 사랑하게 해주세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끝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깨닫고 은혜 받은 것을 끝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실천하는 믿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를 위해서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